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노지로 왔어요. 이렇게 노지로 왔는데 되게 깨끗하고 이제 얼마 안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지금 저희가 발전기를 에어컨 가동하려고 살짝 틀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여기 아무도 없어서 잠깐 틀었는데 영상에서 시끄럽더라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애기들하고 신랑이 잠깐 어디 놀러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찍는데 이렇게 암막 스크롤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제 안에가 뭐라 해야 되지? 썬팅창 같이 조금 돼 있거든요. 까맣게. 그래서 이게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방충망 당연히 있는 그런 거 있고, 이렇게 이거는 되게 좋은 게 여기는 발판이 다른 외제 카라반들은 발판이 따로 사셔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접게 나와줘가지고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면 짜잔. 지금 에어컨 나와서 되게 시원해요. 이렇게 지금 풍경이 이렇습니다.
접고 펴고 할 수 있는 그런 매트를 깔았거든요. 이렇게 다 틈이 없어요, 지금. 이렇게 여기가 틈이 있고 반대로 이쪽에는 틈이 없는 식으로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애기들 있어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게. 그리고 여기가 <clears throat> 개수대예요. 한 번도 안 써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더럽지? 테스트 해보시느라 그랬는지 몰라도. 이거 쿠팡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수건걸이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접혀요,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신랑이 했는데, 이렇게구나. 이렇게 수건도 걸어놓을 수 있고 말릴 수 있고, 이제 손수건이나 뭐 애기들 여름에 수영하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3단으로 걸기 딱 좋죠. 네. 이렇게 여기도 다 이런 게 있거든요. 이렇게 바람 넣고, 이거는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고, 뭐죠 이게? 죄송해요. 저도 모르겠네요, 이거는. 이거는 뭐 이렇게 등이 있고, 이거는 외부 이렇게 열면은 여기 환기도 되고, 이제 여름에 바닷가 갔다 와서 여기 이렇게 넣어서 밖에다가 빼서 밖에서 이렇게 발 씻을 수 있어요.
TV가 진짜 크죠? 27인치라서 원래 이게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24인치가 딱 맞는데 저희가 27인치를 이미 사놔가지고 산 걸 뭐 어떻게 다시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여기다 올려놓고 쓰거든요. 여기 안에는 버너가 있고 가스도 아직 안 뜯었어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이건 저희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라서 이건 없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헤어 드라이기인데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강해요. 이게 무선 헤어드라이기인데 헤어드라이기가 전기를 되게 많이 먹는다고 해가지고 이걸 샀거든요. 그래갖고 쿨이랑 핫이랑 이렇게 다 있어요. 충전을 하면서 한 30분? 1시간 정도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잡동사니들 여기다 넣어놓고 이렇게 여기는 그릇이 있어요. 그릇, 우드 그릇을 좋아해서 이런 게 감성 뿜뿜 하잖아요. 이런 게. 이런 게 소주잔도 귀엽죠? 이런 거 있고, 여기는 애기들 수저 이런 거 있고, 컵 있고, 이런 거 보관 대충 하고, 도마 막 이런 거 있고. 바이엘 패밀리는 바이엘 스마트보다 냉장고가 좀 작아요. 작은데 저희 이제 어제 금요일 밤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여기 먹을 거 같은 거 다 넣어놨는데 저희 식구들은 이 정도면 딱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렇게 막 엄청 많이 해먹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 그냥 1박 2일? 2박 3일? 이 정도 간단하게 쓰기 좋은 냉장고 같아요. 여기는 제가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런 느낌 내는 우드 막 이런 초 꼽는 이런 것도 있고 별게 다 있어요. 전등, 전구 막 이런 거 다 있고 그냥 꾸미는 잡동사니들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애기 크래커스, 애기 놀 것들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여기는 선풍기 하나 더 있고 샐러드볼. 이거 생각보다 들어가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서랍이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정리를 한다고 했는데 출고받은 지 이제 거의 2주가 돼가는데 정리를 해도 해도 살 게 살 게 많고 끝이 없어. 이거는 국물 있는 류 버릴 때 깔때기, 그냥 음식물에서 버리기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공병에다가 이렇게 껴서 국물만 여기다 담아서 또 집에 갈 때 가져가면 되고. 그래서 이거 넣고 일회용 수저 여기는 다 양념통.
이렇게 커튼을 이제 커튼봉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커튼봉 있잖아요. 이런 걸 이렇게 여기다가 넣으면 인테리어적으로도 효과가 있고 이렇게 예쁘게 달아봤어요. 여기 패밀리 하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낮냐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출고한 지 한 2주 정도 돼 가는데 이제 첫 출정이고 이번이 두 번째 출정이거든요. 출고 당일날 진이천 캠핑장 갔고, 근데 가보니까 엄청 높은 언덕이 있었거든요. 첫 출정 때. 근데 이게 될까 했었는데 그래도 곧 잘 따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아직은 낮다 이런 걸 아직 모르겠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여드릴게요. 하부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낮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가늠을 해야 될지. 이렇게 커튼을 닫으면 블라인드 안 쳐도 이 정도? 왜냐면 또 암막으로 하면은 다 닫아버리고, 어머. 그래서 이렇게 잘 안 보이지 않나요? 저희 스마트 데칼로 했거든요. 원래는 패밀리 데칼이 순정으로 그 디자인보다 저는 좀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편이라서 스마트 데칼로 할 수 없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사장님께서 흔쾌히 스마트 데칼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밤 상황인데
더러운
밤에 CCTV 이렇거든요. 여기 불 다 끄고 나서 이것만 눌러도 원래 이 상태인데 이제 밤에 이거 이렇게 계속 켜두면은 밤에 누가 있는지 계속 다 보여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어닝등을 켜면 이 정도 화질? 이 정도 화질이고 끄면 이 정도 그런 랜턴 작은 불빛들을 등과 그런 카라반 밖으로 나가는 그런 불빛들 했을 때 이 정도?
아빠 부탁해 놓을게.
이제 집에 갈 건데 여기 이게 화장실에 딱 여기가 오스통이 딱 맞거든요. 오스통? 오스통 맞나? 오스통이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퀴가 저번에 보니까 되게 더러워가지고 뭘로 여기를 바퀴를 할까 생각하다가 어딨지 여기? 이런 거 있잖아요. 헤어 캡! 캡 미용실 가면 캡 쓰잖아요. 왜 트리트먼트 이런 거 할 때 그런 걸 여기다 끼웠거든요. 그랬더니 바퀴의 흙들이 화장실 여기에 떨어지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잠깐만, 내가 신발 신고 거기 올라가면
그리고 휠이 이 상태로 일단 출고가 됐거든요. 아직 맞춤 제작한 게 본사로 입고가 안 돼가지고 이제 7월 중순경에 해주실 것 같아요. 휠 예쁘게 장착한 거 다시 또 리뷰해볼게요. 지금 여기 경사도가 14.0%라고 써져 있는데 14%인데 지금 꽤 언덕이 높거든요. 이렇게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꽤 높은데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꽤 높은데 이렇게 잘 따라 올라갔어요. 이런 길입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래도 안 보이는 경사도인데 이렇게 잘 올라왔어요.